출애굽기 삼십오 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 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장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곧 성막과 천막과 그 덮개와 그 갈고리와 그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증거궤와 그 채와 속죄소와 그 가리는 휘장과 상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불 켜는 등잔대와 그 기구와 그 등잔과 등유와 분향단과 그 채와 관유와 분향할 향품과 성막 문의 휘장과 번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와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뜰의 포장과 그 기둥과 그 받침과 뜰문의 휘장과 장막 말뚝과 뜰의 말뚝과 그 줄과 성소에서 섬기기 위하여 정교하게 만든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모세 앞에서 물러갔더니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와서 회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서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예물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니 곧 마음에 원하는 남녀가 와서 팔찌와 귀고리와 가락지와 목걸이와 여러 가지 금품을 가져다가 사람마다 여호와께 금 예물을 드렸으며 무릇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털과 붉은 물들인 수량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이 있는 자도 가져왔으며 은과 놋으로 예물을 삼는 모든 자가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렸으며 섬기는 일에 소용되는 조각목이 있는 모든 자는 가져왔으며 마음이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손수 실을 빼고 그 뺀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을 가져왔으며 마음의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염소털로 실을 뽑았으며 모든 족장은 호마노와 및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을 가져왔으며 등불과 관유와 분향할 향에 소용되는 기름과 향품을 가져왔으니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누구나 여호와께서 모세의 손을 빌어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물품을 드렸으니 이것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자원하여 드린 예물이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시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금과 은과 놋으로 제작하는 기술을 고안하게 하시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나무를 새기는 여러 가지 정교한 일을 하게 하셨고 또 그와 단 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키사 가르치게 하시며 지혜로운 마음을 그들에게 충만하게 하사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조각하는 일과 세공하는 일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일과 짜는 일과 그 외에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고 정교한 일을 고안하게 하셨느니라.
이제 하나님께서는 성막을 만들기 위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재능 있는 자들이 모두 나아오라고 명령하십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만나는 곳인 성막은 광야 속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장소입니다. 이같이 중요한 성막을 만드는 거룩한 일에 하나님께서는 자원하는 모든 사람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성막을 짓기 시작합니다. 성막을 만들기 위해 자신의 소유 중에서 소중한 것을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데 이는 출애굽 이후 처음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출애굽기라는 숲에서 본다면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가지고 나온 은과 금 폐물들은 한 번은 악한 일에 또 한 번은 선한 일에 사용합니다. 삼십오 장에 와서 하나님을 섬기는 선한 도구로 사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설계도는 하나님께서 이미 준비하시고 재료는 백성들이 준비하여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동역으로 드디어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기다렸던 일입니까? 사람이 삼천 명이나 죽었고 다시 꼬박 사십 일을 기다리고 모세는 사십 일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두 돌판을 다시 새기는 일에 혼신을 기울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미 사십 일 전에 시작했어야 했던 일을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금송아지와 여호와의 이름을 분별함 없이 엉뚱한 짓을 벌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출애굽 후 처음으로 하나님께 공식적으로 헌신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토록 일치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기는 처음이라 생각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온 자손에게 고합니다. 너희 소유 중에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취하여 무릇 마음에 원하는 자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사실 우리의 모든 소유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를 가지고 얼마 전에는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그 근본 소유자이신 분께 제대로 드려보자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서 그토록 황급히 나올 때도 하나님께서는 모든 재물을 다 챙겨 나오게 해주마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이행하셨습니다. 이제서야 그 은과 금 재물들이 쓰여야 할 곳이 올바르게 쓰이게 된 것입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무릇 너희 중 마음이 지혜로운 자는 와서 여호와의 명하신 것을 다 만들지니. 보통 머리가 지혜롭다, 명석하다는 말을 많이 쓰지만 마음이 지혜롭다는 말은 잘 쓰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마음이 지혜롭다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아마 이것은 머리가 명석하고 그 명석함을 하나님을 위해 쓸 마음이 이미 준비되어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정말 지혜로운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머리 차원에서가 아니라 믿음과 그 마음의 진심으로 지혜롭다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명령을 듣고 물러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시 나아올 때 감동된 자가 자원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을 위하여 기꺼이 드리는 모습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됩니다. 그 마음에 감동된 자와 자원하는 사람, 아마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이 사회를 하나님 나라로 바꿔나가는데 필요한 것이 바로 이러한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반면에 사회를 경쟁과 암투로 몰아가는 것은 아마 삯꾼의 정신일 것입니다.
모두 자기 것을 잘 챙기는 것이 똑똑한 사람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세상 가운데서 그 머리에 약삭빠름이 아니라 그 마음의 진심으로 진정 그것이 사용되어야 할 것에 온전히 사용되는 마음으로 그 재물을 드리고 그 재능을 드릴 수 있는 바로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고 이 세상을 바꾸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자원하는 그 마음이 소중한 것은 창조적인 것을 위하여 존재한다는 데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짓기 위하여 그 속에 쓸 모든 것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위하여 자원하고 있습니다. 삯꾼들은 자신을 위해 일하지만 자원하는 사람들은 그 위함의 대상이 다릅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하여 일합니다. 얼마 전에는 금송아지를 자신들을 위하여 만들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 아름답게 자원하며 그 모든 것을 선하게 일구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드리는 일이 워낙 드문 일이라 한 번 드리는 것에 대해 이렇게 부각되이 기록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시는 일은 다 기록할 수 없이 많습니다. 금송아지를 만들고 먹고 마시던 그날에도 하늘에서는 만나가 변함없이 내렸을 것입니다. 계속해서 받기만 하던 자들이 겨우 한 번 드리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한 모습입니다. 솔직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은 우리의 모습과 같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드리는 이 장면에서 우리는 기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노력과 우리의 작은 헌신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르치시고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일전에 하나님께 말씀하신 대로 구체적인 모든 성막을 짓는 일의 책임자와 실행자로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세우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그 모든 일을 이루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자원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역사하십니다. 우리의 이익과 상관없이 하늘을 바라보며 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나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삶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사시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내 것이 아님에도 모두 다 내 것임을 여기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이 시간 용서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기뻐하며 자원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우리의 주인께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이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오늘 주시는 모든 그 마음 가운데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